이번 시간에는 하강 로프 벽을 타고 내려올 때 슈퍼 히치 방법을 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, 제동하려고 하는 선이죠. 제동하려고 하는 선 상부에 올립니다. 또 하나의 원을 만드는데 만들었죠. 마찬가지로 상부에 올립니다. 상부에. 상부에 올리고 상부에 똑같은 걸 올렸죠. 아래로 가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뒤에 만든 것을 위에 겹칩니다. 이 모양이 나오겠죠. 그래서 카리바나에 결합을 시켜줍니다. 결합을 시켜주죠. 그러면은 흔히 우리가 사용하는 일 차 방법 이렇게 되죠. 근데 한 번 더 슈퍼가 되려면은 이것을 한 번 더 감아줍니다. 한 번 더 제어를 해준다는 거죠. 한 번 더 제어를 해주고 카리바나에 집어넣어주면 작업이 끝난 후에 로프가 꼬이지 않고 이 잡아, 그러니까 뭡니까? 제어해주는 이 힘이 기존보다는 힘이 반밖에 들지 않습니다. 이분의 일로 줄어듭니다. 굉장히 안정성이 보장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하강 로프 슈퍼 히치 방법입니다. 한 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벽을 타고 내려오는 선입니다. 오른손에 쥐고 있는 것은 흔들고 있는 것이 제동하려고 하는 로프죠. 제동하려고 하는 로프를 상부에 올립니다. 상부에 올렸죠. 상부에 올립니다. 또 마찬가지로 원고리를 만들어 주는데 마찬가지로 상부에 올려줍니다. 상부에 올렸죠. 상부에 올려줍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 로프를 아래로 가게 하면 안 됩니다. 뒤에 만든 것을 뒤에 만든 로프가 위로 덮이게 합니다. 잡아주면 고리가 이렇게 되죠. 요 모습입니다. 이게 정상입니다. 그래서 카라비나에 집어넣어 줍니다. 넣었죠. 기존에 사용하던 방법은 여기서 제어를 하면 되겠죠. 여기서는 슈퍼 히치 방법은 이 제어하려고 하는 선을 한 번 더 감싸줍니다. 이 밧줄에 내려오는 벽을 타고 내려오는 밧줄에 말입니다. 한 번 더 잡아주고 카리바나에 집어넣어주면 이중 제어가 되는 거죠. 결론적으로 백 킬로그램의 힘을 지탱할 것을 한 번 더 감아주면은 오십 킬로그램 받고 오십 킬로그램 밖에 힘이 들지 않는다는 얘기죠. 굉장히 안정성이 보장이 됩니다. 또한 작업이 끝난 후에 로프가 꼬이지 않습니다. 아랫부분에 가서 두 부분이 다 해결이 되죠. 안정성이 보장이 되고 힘이 반으로 줄죠. 해서 카리바나를 사용할 때는 이 동영상에 찍힌 사진처럼 이 원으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원으로 사용하는 게. 그러니까 이 각이 진 거는 지금처럼 슈퍼 히치를 사용할 경우에는 제어가 많이 되기 때문에 작업에 에러가, 애로사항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원으로 된 것이 좋습니다. 물론 슈퍼 히치 방법을 하지 않고 기존 방법으로 했을 때에는 이 원은 위험하겠죠. 오히려 이때는 모서리에 진 것이 좋겠죠. 여기 이 상태에서 기존 방법에서 한 바퀴 돌려서 집어넣어 주게 되면 제어가 배로 강화된다는 사실입니다. 로프가 꼬이지 않고요. 그래서 슈퍼 히치 방법이었습니다.